국민의힘 기획재정위원회 위원 모두는 재해 대응 재원이 충분하다며 대국민 사기극을 펼치고 있는 이재명 대표를 규탄하면서 예비비 삭감 폭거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산불 관련 재원이 4조 8,700억 원이 있다며 산불 대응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모두 거짓말입니다. 첫째, 이재명 대표가 예비비 2조 4천억이나 있다라고 말했는데 지난해 정부가 2025년 예비비를 4조 8천억 편성해서 국회 심의를 보냈지만 이재명 대표와 더불어민주당이 절대 다수 의석을 앞세워서 독단으로 2조 4천억을 일방적으로 감액했습니다.
1,700억 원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것 역시 거짓말입니다. 실제 각 부처의 재해 재난대책비는 9,270억 원이고 이 중 즉시 사용 가능한 예산은 2천억 원 수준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금액은 다른 곳에 이미 집행되었거나 사용 목적이 정해져 있어서 산불 대응에는 사용할 수 없는 예산입니다. 예를 들어 이재명 대표와 더불어민주당은 농림축산식품부와 해양수산부의 재난대책비를 마치 산불 대응 예산인 것처럼 주장하고 있지만 농식품부의 재난대책비는 가축전염병 예방법에 따라 살처분 등 긴급 방역 조치에 투입되는 예산이고 해수부의 예산 또한 가뭄, 홍수, 태풍, 한파, 폭염 등 자연재해 피해에만 사용이 가능한 재원입니다.
국고 채무 부담이 1조 5천억 원이다 라고 말했는데 국고 채무 부담은 즉각 지급할 수 있는 예산이 아니라 다음 연도 상환을 전제로 하는 외상거래를 할 수 있는 한도를 말하며 이마저도 시설 복구에만 사용이 가능해 산불 피해 주민들을 위한 보상금이나 생계비 지급 등에는 활용할 수 없습니다. 결국 현재 가용 가능한 정부의 산불 대응 예산은 국고 채무 부담을 제외하면 약 6천억 원 수준에 불과하며 이를 산불 피해 복구에 모두 사용하게 되면 여름마다 발생하는 장마와 태풍 피해에 대응할 여력이 전혀 없어집니다.
산불 현장에서 이재명 대표는 사진 찍으러 왔냐며 항의하는 시민들에게 정치적 행위라며 국민의 애통함을 폄하하기도 했습니다. 다른 이야기 할 것 없이 산불 대응 및 피해 복구만을 위한 정액 추경 편성을 적극 검토해야 합니다. 산불 현장은 말 그대로 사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